안녕하세요. Homieyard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이고요. 아, 오늘 저는 마늘을 처음 이제 수확하고 있습니다. 마늘이 이거 제가 시월, 작년 시월 칠일 날 심었었는데요. 이거는 크로거에서 산 마늘이에요. 작년에 이제 제가, 어, 쌍란 마늘하고 같이 이제 심었는데, 쌍란 마늘은 상, 마늘은 싹을 내서 <laughs> 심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거기가 제가 음식물 쓰레기를 그때 거기 묻어놔 가지고 그것 때문인지 뭐 아니면 싹, 싹이 난 마늘을 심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이제 제대로 올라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조금 올라온 건 아직 뭐 그, 어, 아직 캘 때가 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때 그, 그날 같은 날 심은 크로거에서 산, 어, 마늘로 심은 마늘 제 종자로, 그러니까 종자로 해서 그걸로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마늘이 많이 자라서 지금 이제 오늘 수확을 하고요. 어, 요거는 이렇게 한, 그러니까 한 포기로 이렇게 그렇게 많이 나눠지지 않았는데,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습니다. 지금 얘네들이 다 이렇게 누워 있는데, 누워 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, 누운 상태로 뭐지, 아이고, 음, 이렇게 돼요. 누운 상태로 있는 게 있고, 또 서 있는 것도 있어요. 서 있는 거는 캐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자랐고, 그리고 속에서 벌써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같은 거에서 지금 제가, 어, 그 뭐지, 그 같은 그 마늘 번치에서 이제 그걸 갈라 가지고 심었는데, 이렇게 지금 마늘 통해서 이제 갈라서 심은 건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완전히 다른, 다른 종류, 것, 종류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 게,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 포기씩 이렇게 나눠져 있고, 여기도 몇 포기씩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, 이건 또 하나, 하나의 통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하나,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 얘는 캘 때가 안, 안 된 것 같죠. 완전 뭐라 그래야 되나, 그린이, 그, 그러니까 초록색이 그대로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좀 말랐는, 말라갖고 캐보니까 요거는 이렇게 진짜 완전 이렇게 우리 일반적으로 마늘 캘 때 캐는 그런 캐, 그런 거고, 이것도 거의 말랐기 때문에 캐면은 거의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여기 안에도 보면 이게 벌써 갈라져 가지고 안에가 마늘이 또 더 많이 갈라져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. 되어 있어요. 같은 어, 마늘 한, 한 통에서 그걸 분리를 해서 심었는데 마늘이 왜 이렇게 됐는지는 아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마늘종이 올라오는 마늘이더라고요. 그래서 마늘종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마늘종을 다 뽑아줬거든요. 하나 안 뽑아준 게 있었나 봐요. 근데 그 마늘종도 그냥 제가 옆에다 다 이렇게 해놨는데 보니까 씨앗이 다 생겨가지고 제가 다시 말려놨거든요. 또 그것도 한번 심어 보려고. 얘도 아마 말려놓으면 다시 또 이렇게 씨앗이 될 것 같긴 하, 아, 씨앗이 될 거예요. 작년에 어, 요렇게 나는 요렇게 해서 생긴 씨앗들을 제가 다 심어놨는데 거기서 지금 마늘이 어, 그 잘 자라고 있거든요. 아마도 그걸로도 씨앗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오늘 마늘 첫 수확을 하고 있는데 마늘은 상태는 제가 어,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한번 까봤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근데 이제 좀 다른 상태에 있긴 한데 이거를 캐면은 아직 마늘이 이 대가 굵은 거 이거는 캐도 크게 어 뭐라 해야 되나, 알이 굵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얘가 아직 어 이렇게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더, 더 있다가 캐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요거랑 요 뒤에 있는 거 두 개 빼고 나머지만 다 이제 다 수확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 심은 것들도 지금 아직도 완전 초록, 아, 안 보이는구나, 저쪽은. 완전 이제 이것처럼 아직 완전 초록초록초록해요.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있다가 오늘 첫 수확이니까요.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요거 두 개는 얘들도 이제 이렇게 마르면, 말라가면 그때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, 마늘 수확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